불쾌로고 같네 어, 그. 아이주일아침부터 지랄 하겠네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여기 사는 데다 왜 이렇게 더노좀 치우고 살아라 에이, 혼자 사는 사람 다 그렇지 내 뭐. <laughs> 들어가도 돼? 당연하지 그렇나 들아 저거 어 돼? 그. <laughs> 아, 저기 저기 없는데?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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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있었단 말이야 어, 없는데? 오빠의 방 알아 왜? 오빠방 이라크 있나? 없다 이라크 제일 싫어한단 말이야 아니 이야 없다 어디 있는 하늘 아, 갈란다 야아 남이야. 알아들었다 어, 왜이야 아이씨, 없는데. 뭐, 어, 없는데. 아우. 어디 있단 어. 말이고. 하하, 미치고 환장하겠네. 하아으 <laughs> 일단은 이라크가 나타났 으아, 까아아야지도아 으아, 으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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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 oh uh, uh. 재인아, 내 어? 우리 엄마한테 좀 갔다 왔대. 아, 네아나 어. 뭐하노? 언니, 전쟁 나가노? <웃음> <웃음> <이장용>. <웃음> 아 이거 좀 벗어라 <laughs> 잡자마이라쿠아이고 <이렇구. 웃음> 잡긴 잡아야 되는데 이 h 뭐거좀 아, u 아, <laughs> 임마, 완전, 또한방 트지 네 아, 웃기고, 그래. 씨. 아이, 저 봐라. 나 이거 하나면 되겠다. 보자. 이 <laughs> 뒤는 또 뭐고. 이거 하고. <laughs> 오케이. 음, 비싼 거단디에 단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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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방에, 한 방에. 니는 그쪽, 나는 이쪽. 오케이. 콜. <laughs> 여기 나. 여름 없다거기로 있나? 없다. 있나? 거 없나? 갔지, 아, 갔지. 아, 이 아, 내 눈치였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마. 요거 있을 것 같아. 여기밖에 없겠네. 뭔데? 뭔데? 오, 밥 뭔데? 갑자기, 뭔데? 밥데 먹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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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뭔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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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데으데 가자. 뭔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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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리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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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자 뭔데? 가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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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물수건한 술은 사야된대. 뭐 사는데 무슨 술이고? 와 <laughs> and l l m u I've Living new to death, walking as a flex. But I'm back in the sights of my foes and friends. With person against the a pen in the pen, and it's a line I won't call a defense. Then I curse a murderous man in suits of professionals who act like animals. Manchild, ruthless and wild, who gonna change us? Leech back on the east to Texas, Dora, for Dora, compassionate, cold, survivor. Legal, fatal to the core. The core, life is murder. Well, I was born a of a riot, a storm, light Follow like cattle.